지금 눈 뜬 친구들이 있는데 눈 감고 선생님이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날을 주셔서 우리 키즈 아이들과 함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여기 많은 친구들이 있지만 아직 아파하거나 아직 늦잠 자서 못 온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아프지 않고 같이 나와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키즈 아이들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귀한 아이들이 되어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키즈 아이들 집에서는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유치원이나 놀이터에서는 친구들과 싸우지 않는 이쁜 아이들 되게 해주세요. 이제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조다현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해 주실 건데 말씀 들을 때 집중 잘해서 말씀이 머리와 가슴에 쏙쏙 들어가는 그런 시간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지금은 무슨 시간? 무슨 시간? 자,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준비된 친구들은 오른손 준비! 아, 오른손이 아직 안 올라간 친구들이 있는데 다시 다시. 오른손 준비! 말씀, 믿음, 쑥! 말씀, 쑥! 믿음, 쑥! 자, 오늘의 말씀은요, 친구들. 출애굽기 15장 21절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같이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이랑 선생님들이랑 같이 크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자, 친구들, 오늘은 바로바로 어떤 말씀일까? 이야기책을 한번 열어볼게요. 준비! 이야기책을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볼까요? 자, 열려라.
<gasps> 아니야, 아직 목소리가 너무 작아. 다시, 다시. 그건 내 건데. <laughs> 다시, 다시. 더 큰 목소리로 열려라. 와, 열렸다.
기쁨의 예배.
어? 무슨 예배라고요? 슬픔의 예배? 화나는 예배? 맞아요. 기쁨의 예배래요. 오, 누가 누가 이렇게 기쁨의 예배를 드렸을까? 또 왜 기뻤을까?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짜자잔! 이 사람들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허, 진짜 많다. 우리 몇 명이나 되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친구들? 아, 세어보자. 전도사님 세어보고 싶어요. 아, 한번 세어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둘, 33, 34, 35, 36, 37, 38, 39. 오! 40! 또 가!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또 가! 51, 52, 53, 54, 55, 56, 57, 58, 59. 와! 오, 박수! 와, 진짜 똑똑하다. 60, 61, 62, 70, 80, 90, 100. 너무 많아요. 아, 이제 더 이상 못 셀 것 같아요. 너무너무 힘들어. 휴. 친구들, 진짜 진짜 많은 사람들이 바로 애굽의 노예로 잡혀갔어요.
그래서 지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아니, 뭐 하는 거야? 빨리빨리 일하라고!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힘들게 일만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저희를 구해주세요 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탈출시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신나서 지금 신나게 애굽 땅을 나오고 있어요. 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어. 룰루랄라 룰루랄라 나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이 땅 좀 봐요. 여기는 바로 광야라는 곳이에요. 어디라고요? 광야! 광야! 광야는요, 친구들, 바로 모래도 많고 바람도 불어서 모래가 많은데 바람도 불면 어떻게 될까? 모래바람이 후 불겠죠? 그러면 아야! 아우, 눈에 모래도 들어가고 아우, 숨쉬기도 힘들어. 너무너무 힘든 광야였어요. 그런데 낮에는 해님이 쨍쨍해가지고 친구들 너무너무 더워요. 목도 마르고 너무 덥고 땀도 나고 아, 너무 힘들어. 그런데 이렇게 힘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선물을 해주셨어요. 어떤 선물을 주셨을까? 아, 너무 더운데 상어가 필요 없어요. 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선물을 주셨을까? 에어컨? 무슨 선물을 주셨을까? 친구들, 정답! 얼음! 친구들, 그런데 이때는 바로바로 물을 사 먹을 수 있는 마트도 없었고요. 아이스크림도 없었고 바로 에어컨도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선물을 주셨냐면 바로바로 짜잔! 구름 기둥이라는 선물을 주셨어요. 너무너무 뜨거워서 더운데 구름 기둥이 햇님을 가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원하게 광야길을 걸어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밤이 되면 아주 아주 추워요. 친구들, 교회 올 때 밖에 오늘 추웠어요? 더웠어요? 너무 추웠죠? 그런데 광야는 밤이 되면 이것보다 더 추워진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선물을 주셨어요. 어떤 선물을 주셨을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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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gasps> 맞아요. 불기둥이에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어요. 밤에 너무너무 추웠는데 불기둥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따뜻하고 좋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또 열심히 열심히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아니 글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탈출했죠? 애굽에서 탈출한 거예요. 어디에서 탈출했다고요? 애굽에서. 애굽에서 도망쳐 나왔는데 글쎄 도망치는 이스라엘 백성들 뒤에서 애굽 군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서! 하면서 막 쫓아오는 거예요. 말도 타고 창도 들고 칼도 들고 화살도 들고 막 쫓아와요. 어떡해 어떡해 큰일 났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또 뭐가 있어요? 바다가 있어요. 앞에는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사들이 쫓아와요. 어떡하지? 앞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바다에 빠져서 죽어요. 뒤로 가면 애굽 군대들이 칼을 들고 창을 들고 막 쫓아와요. 어떡해? 도망갈 데가 있나요? 옆으로! 여기 옆에도 다 바다가 있어요. 그래서 할 수가 없어요. 어떡해요? 우와! <laughs> 맞아요. 역시 목사님 아들이에요. 바로바로 그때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셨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는 모세에게, 모세야, 바로바로 바다를 향해 손을 들어라 했어요. 그랬더니 바다가 어떻게 됐으냐면 바로바로 어떻게 됐어요? 물이 갈라졌어요. 그래서 바닥에 땅이 말랐어요. 친구들, 이 바다가 갈라진 땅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른 도망가요. 여러분, 빨리빨리 건너세요! 하고 건너가고 있어요. 그런데 뒤에서 누가 쫓아와요? 애굽 군대들이 쫓아오고 있어요. 군사들이 이스라엘 백성 거기서! 하고 또 쫓아와요. 어떡해 어떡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허겁지겁 빨리 건너고 있어요, 친구들. 그런데 이 애굽 군사들이 막 쫓아와요. 어떡해, 이러다가 잡히겠어, 친구들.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빨리 건너기 시작했어요. 애굽 군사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뒤에 쫓아오기 시작했어요. 바다를 건너기 시작해요, 친구들. 그때 하나님께서 바로 다시 바다를 뒤덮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를 안전하게 다 건너고 애굽 군사들은 바다에 다 빠지고 말았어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게 바다를 건너고 바로 애굽 군사들은 더 이상 쫓아오지 못하게 되었어요. 친구들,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줬어요? 바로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셨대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찬양했어요.
주님을 찬양하세. 한없이 높으신 주님, 바다에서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셨도다.
와, 친구들, 사람들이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양을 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랑 한번 감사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와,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 있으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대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더 크게 시작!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군사들에게 쫓아서 홍해 바다 앞에서 어떡하지 하고 걱정했던 것처럼 하나님 걱정했을 때 하나님이 바다를 갈라서 도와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친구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기쁨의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친구들, 예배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와, 주님 정답! 너무 최고야.
예배에는 찬양도 있고 또 뭐가 있어요? 뭐가 있을까? 예배 드리러 오면 뭐해요, 친구들? 어? 뭐 하지? 맞아요. 기도도 해요. 또 뭐 또 해요? 아, 예배 드리러 오면 뭐 하지? 아, 헌금도 하지. 맞아요. 하나님께 예물도 드리고. 부끄러워. <laughs> 말해놓고 부끄러워. 또 우리 친구들 아까 전도사님이랑 말씀 듣기 전에 뭐 했잖아요. 뭐 했어요? <gasps> 그렇지. 찬양도 했어요. 예배 시간에는 예배는 찬양도 있고 말씀 듣는 것도 있고 기도하는 것도 있고 헌금을 하는 것도 있어요, 친구들. 그런데 이 모든 시간들이 예배 시간인 거예요. 그런데 이 예배를 우리 친구들은 누구에게 드리는 거예요? 이 예배는? 바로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 예배는 누구에게 드린다고요? 누구에게 드린다고? 맞아요. 우리 예배는 모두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 전도사님이 예배를 드리는 사진을 몇 장 찍어왔는데요. 한번 봐볼까요? 우리 선생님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한번 봐보자. 어? 우리 혜진 선생님이 어떻게 예배 드려요? 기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혜진 선생님 예쁘게 기도하고 있나요? 오, 맞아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봐봐요. 에? 이건 바로 유정 선생님이에요. 유정 선생님이 바닥에 엎드려서 기도해요. 바닥에 엎드려서 기도하면 되나요? 아니요. 예쁜 자세로 기도해야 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쵸? 친구들! 찬미 선생님이랑 찬양 선생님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쁘게 찬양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예쁘게 찬양을 너무 잘하고 있죠. 친구들 그런데 이것 좀 봐요. 찬양 시간에 이렇게 누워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홍래쌤 안 돼요. 친구들, 말씀 듣는 시간에 이렇게 엎드려 있으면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주호쌤도 안 돼요. 예배 시간에는 이렇게 예쁘게 하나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배 드릴 친구. 아니, 이렇게 주호 선생님처럼 예배 드릴 거예요? <laughs> 이렇게 홍래 선생님처럼 예배 드릴 건가요? 아니요. 이렇게 찬양 선생님, 찬미 선생님처럼 예쁘게 예배 드릴 친구.
<gasps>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와, 멋지게 예배 드릴 친구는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 마음을 다해 예배할래요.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기쁨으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사무엘 다리하고 기도손 예배드려요. 기도해요. 전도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무엇인지 배웠어요. 배운 말씀처럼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잘 들은 친구가 누구일까? 전도사님 보니까 바로바로 누가 누가 멋지게 들었냐면 우리 지우가 멋지게 들었어요. 지우! 자, 잃어버리면 안 돼요. 또 누가 멋지게 예배를 드렸냐면 바로바로 유준이가 멋졌어요. 유준이 최고! 그래요? 자, 또 전도사님이 보니까 누가 누가 멋지게 예배를 잘 드렸냐면 바로바로 우리 예담이었어요. 예담이 잘했어요. 최고! 잘했어, 예담이. <laughs> 바로바로 마지막! 누가 누가 멋지게 예배를 잘 드렸냐면 바로 준이었어요. 준이 최고! 준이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여기 붙여줄게요. 자, 이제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우리 할머니도 여기로 나와보시고요. 가온이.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자, 우리 헌금위원들 그대로 사무엘 다리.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무엘 다리. 자, 우리 친구들도 사무엘 다리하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나오면서 잊지 않고 정성껏 예물 올려드렸어요. 예물 올려드린 우리 친구들의 손길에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가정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찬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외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얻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시고 언제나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들어가세요. 자, 그대로 준아 잠깐만. <laughs> 준아 그대로 여기에서 이제 한 줄로 나갈 거예요. 한 줄로 저쪽부터 갈 거야. 알겠지? 이제 우리 헌금위원 친구들 요렇게 한 줄로 나가면 돼요. 예담이부터 갈게요. 요렇게 차례차례 나갈 거예요. 그렇지. 한 소리 가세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봤죠? 헌금하고 이렇게 차례차례 친구들 나갈 거예요. 앞으로 헌금할 때 나와서 이렇게 차례차례 나가주세요. 자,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큰 목소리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준비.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